네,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오리엔테이션 간단하게 하고요. 바로 그 문제 푸는 걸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번 이 순환에서는 그동안 예비순환 그리고 일 순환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론 학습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하고, 그러니까 이제 일 순환까지 들은 그런 학생들을 가정을 한 상태로 좀 많은 문제들을 푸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그래서 뭐 목표 추상적이지만 뭐 점수대로 얘기를 하자고 하면 뭐 시험 난이도가 어떠하던 간에 사십오 점 이상을 확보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으로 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요. 그러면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하면 일단 당연히 계산을 잘해야 돼요. 아무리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알고 있어도 실전 가가지고 뭐 계산 실수하고 이러면 점수 못 받습니다. 그리고 직관이 뒷받침되어야 돼요. 그래서 뭐 계산 내가 엄청 잘한다라고 하면 뭐 계산만으로 모든 문제 다 뚫어 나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사람이라면 실전에서 이제 한 문제, 두 문제, 세 문제 푸는 과정에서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런 실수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직관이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어, 이거 답이 조금 이상한데 라는 느낌이 들면 어, 여러분들이 어, 내가 앞에서 무언가 계산이 잘못되었나 요거를 살펴볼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래서 요 두 개를 많이 기른다, 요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고, 당연히 개념은 문제를 풀면서 필요하게 될 거고 그때그때 제가 보충적으로 좀 설명을 해나가면서 한 번 더 개념을 복습하는 그런 시간도 충분히 갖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목표는 뭐 일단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수업은 시험, 그리고 문제, 그 다음에 심화이론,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시험은 오늘은 없죠. 오늘은 없고 내일부터 삼십 점 칠십 분 시험을 볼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오십 점 실전과 같은 배점으로 백이십 분 요렇게 시험을 볼 겁니다. 그리고 뭐 명목상으로는 삼십 점, 오십 점이지만 실제 요 분량으로 따졌을 때는 기출의 삼십 점, 기출의 오십 점보다는 조금 더 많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빡빡하게 시간을 쓰는 연습을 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실전 여러분들이 제대로 푼다고 하면 백이십 분이지만 보통 이제 육십 분 정도 하면 다 풀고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빡빡하게 하라고, 빡빡하게 만들기는 했어도 여러분들이 막힘없이 푼다면 충분히 풀 수 있을 정도, 딱 그 정도로 만들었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난이도 자체는 기출로 따졌을 때 쉬운 건 없고요. 중간이나 그 이상 정도다. 그러니까 당연히 기출보다 어렵다라고 느껴질 거예요. 기출에서 쉬운 건 아예 빼버렸기 때문에. 그래서 요 정도 모의고사를 풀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문제는 어, 책 교재 나눠드렸죠. 요 주교재를 쓰는데, 근데 이제 오늘 나눠드린 강의 진도 참고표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문제를 풀진 않습니다. 당연히 이제 시간 관계상 모든 문제를 풀지는 못하고 그중 일부를 풀 것이고 나머지는 삼 순환 때 풀게 될 거예요.
그리고 요 문제 푸는 비중을 보시면 일단 교재의 구성 자체는 대략적으로 그려봤을 때 요거를 백, 백 퍼센트라고 치면 한 요 정도로 구성이 돼 있어요. 여기 이제 기본, 연습, 심화라고 제가 난이도 구분을 해놨어요. 요 정도 중에서 여기서 다룰 거는 기본에서는 대부분, 연습에서는 한 반 조금 안 되는 정도, 그 정도 될 것 같고요. 심화는 한 요 정도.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이제 쉬운 쪽에 치우친 문제들을 다루게 될 거고 나머지는 삼순환 때 다루게 될 텐데, 근데 여기서 뭐 기본이라고 해도 충분히 기출에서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뭐 주는 식의 그런 문제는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푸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 때 한번 어 이런 식으로 푸는 거구나 보시고, 뭐 그 전후로 그건 여러분들 시간 여유에 따라서 예습하면서 푼다거나 복습하면서 푼다거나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나눠드린 이순환 문항 자료 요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수업 때 다룰 문제만 따로 뽑아가지고 프린트로 드릴 거예요. 사실 그러니까 이 교재가 수험 경, 수험 통계학 연습책이라고 돼 있지만 요 책은 사실 필요가 없고요. 제가 프린트로 나눠드리는 부분, 여기는 그냥 제가 한쪽 한 페이지당 한 문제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자유롭게 내가 필기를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순환 내용들을 다 익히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거 위주로 보시고, 그리고 문제를 풀 때도 어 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뭐 방식 일, 방식 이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실전이라면 당연히 이제 내가 뭐 교수님한테 뽐낼 게 아니니까 저는 방식 일 번으로도 풀어보고 이 번으로도 풀어보겠습니다 라고 할 시간 없겠죠. 근데 지금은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풀이 방식이 있다라고 하면, 내가 보인다라고 하면 다 시도를 해서 한번 풀어봐, 풀어보시기를 권장하겠습니다. 왜? 어, 이거랑 같은 거예요. 내가 실수를 했을 때 보완하는 방법, 직관으로 보완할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방식으로 풀어봄으로써 내 답에 조금 더 확신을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답을 맞춰야 되고 실수도 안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푸는 거 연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문제를 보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심화이론 이렇게 다루게 되겠죠. 요거는 또 프린트가 있습니다. 오늘 나눠드린 것 중에 몇 페이지 안 되지만 심화탐구 자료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이미 모든 이론을 다 학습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이론을 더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제 통계적으로 직관을 기르거나 하는데 도움이 될 법한 그런 주제들을 몇 가지 선정을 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이런 주제들을 다룰 그런 단원이 되면 함께 다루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강의 진도 참고표, 아까 그 문제 써있던 그 프린트를 보시면 오른쪽에 탐구 주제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단원별로 맞추어서 문제도 풀어나가면서 해당 주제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약간 심화된 이론들 몇 가지를 다뤄보게 된다. 그래서 뭐 이 중에는 시험에 안 나올 것도 있고 시험에 이미 나왔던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 시험에 나왔던 거라고 해도 몰라도 풀 수 있는 내용이지만 알면 여러분들 이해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크게 세 개 틀로 볼 거고, 참고로 기술 통계학, 비모수, 표본조사 요것들은 안 다룬다. 왜냐하면 이거 뭐 이제 시험 한 번 남았죠. 올해 시험 한 번 남았는데 제 생각에 나올 확률이 어 한 영 점 몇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여유가 많이 생기고 아, 나 모든 과목 완성됐어 라고 하면 그때는 저것도 봐야 되겠지만 지금 당장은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다룰 겁니다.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일단 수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요 방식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어 이번 수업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풀면서 어 여러 가지로 여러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계속 복습할 때나 수업을 들을 때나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럼 실제로 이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지를 문제를 통해서 보면 되겠죠. 이제 진도를 나가 봅시다. 이 장 확률 바로 문제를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일 페이지를 보면 일단 기본 일 번 문제 나와 있어요. 답을 내는 것 자체는 쉬운데 이것도 한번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세계 브랜드의 커피 엑스와이제트에 대한 소비자의 선호를 조사하기 위해서 조사를 했답니다. 한 명한테 조사를 했고 무작위로 답을 한대요. 랜, 랜덤으로 뭐 엑스와이제트 순서로 줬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제트와이엑스 순서로 줬습니다 뭐 등등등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럴 때 일 번 이 각각의 사건의 확률을 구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번 사건들의 확률을 묻고 있는데 먼저 간단하게 어, 사건이 무엇이었고 확률이 무엇이었는지 요거부터 생각을 해봅시다. 사건, 확률이라고 했을 때 확률부터 볼게요. 확률의 정의가 어, 크게 막 교재들에 소개되는 거는 세 가지가 있었는데 사실 뭐 중요한 건 아니었고요. 기본적으로 뭐 이런 식의 정의가 가능했어요. 이게 뭐였냐 하면 뭐 예컨대 주사위에서 일이 나올 확률이다 라고 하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여섯 개의 근원 사건이 있고 그 중에 일, 하나가 해당되니까 육분의 일이다 라는 식의 정의가 요거였어요. 근데 요거는 어, 쓸 수 있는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도 딱 한정이 돼 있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 나올 확률이 다 같으니까 이걸 쓸 수 있는 거였고 일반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그런 방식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뭐 동전이다. 그럼 앞면 확률 절반, 뒷면 확률 절반이다. 왜냐면 이분의 일이니까 라고 할 수 있지만 동전이 조금만 불공정해져도 요 정의는 못 쓰게 되는 거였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거는 확률의 공리적 정의였어요. 공리적 정의라고 하면 요 공리를 받아들이자, 그 다음에 요거, 요거에서 확장해가지고 이런저런 성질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거였고, 요건 굉장히 추상적으로 정의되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건 A가 있다고 하면 그 확률은 영에서 일 사이여야 되고, 전체를 S라고 했을 때 그 녀석의 확률은 일이어야 되고, 그리고 이 합사건의 확률은 그냥 더한 거다. 언제? A와 B가 배반일 때. 요 세 개의 기본적인 성질에서 출발해가지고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A 합 B의 확률은 A 더하기 B 빼기 교집합이다, 뭐 등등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거를 증명하는 문제까지는 안 나왔지만 그냥 확률이 이런 거다 정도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사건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. A는 뭐라고 하고 있냐 하면 이 사람이 X를 Y보다 좋아합니다 라고 말할 사건이라고 했어요. 그럼 그 확률, 기본적인 요 왼쪽 전체분의 해당 개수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풀 수 있냐 하면 이 사람이 랜덤으로 이 선호 순서를 얘기한다고 했으니까 뭐 X, Y, Z부터 해가지고 총 여섯 개가 있을 거란 말이죠. 다 쓸게요 그냥. 그래서 이 육분의 X를 더 좋아하는 거, 이거, 이거, 이거. 당연히 이런 방식으로 푸는 게 가능한 거고, 근데 어 조금 더 이제 떠올랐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게 보이죠? 딱 직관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 사람은 X를 Y보다 좋아하거나 Y를 X보다 좋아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을 어, 딱 말하게 될 겁니다. 같게 선호한다라는 건 없으니까요. 그리고 당연히 또 직관적으로 다 그냥 동등하게 랜덤한 것들이니까 이럴 확률이나 이럴 확률이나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요 두 개는 서로 배반관계, 그리고 완전히 반대되는 관계죠. 요 두 개를 더하면, 확률을 더하면 일이 돼야 되고 같은 거니까 이분의 일이다. 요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요것도 쉬운 문제지만 좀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. B도 똑같이 해볼게요. 그냥 어, 풀어보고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직관적인 생각으로 나아가서 생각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B는 X를 Y보다도 선호하고 Z보다도 선호하는 사건이라고 했으니까 B 가볼게요. 전체가 여섯 개인데 X를 Y, Z보다 선호한다. 요거밖에 없죠. 삼분의 일이에요. 근데 요것도 조금 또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라고 했을 때 어, 일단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Y랑 Z보다 X를 선호한다. 그 말은 이 Y, Z의 구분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X를 제일 좋아하기만 하면 되지 Y를 Z보다 좋아하건 Z를 Y보다 좋아하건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가 될 것이고, 또 비슷한 논리로 한번 직관적인 답을 내볼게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이럴 수도 있어요. X를 Y, Z보다 좋아할 수도 있고요.
Y를 엑스, Z보다 좋아할 수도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겠죠. 그리고 요거 세 개를 보면 아까 제가 A에서 말했던 것처럼 아, 요것들은 다 같은 것들이니까 다 같은 확률이 나올 겁니다. 확률을 계산해 보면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고, 그리고 요거 세 개를 더하면 결국 모든 경우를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일이 나올 겁니다. 그 말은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일입니다. 라고 생각을 해서 삼분의 일이라는 답을 내도 좋은 풀이가 되겠죠. 그래서 내가 뭐 잘 안 보일 때는 그냥 제일 단순한 방법, 모든 경우분의 해당 경우로 가야겠지만 조금 이제 편한 방법을 떠올릴 수 있다면 그거대로 푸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볼게요. X를 제일 좋아한다 라고 이거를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 하는 거는 결국 X, Y, Z의 자리를 정하는 거죠. 이 세 개를 알아서 잘 분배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X를 제일 좋아한다라는 말은 Y, Z는 어, 알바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X는 여기 갈 수도 있고요, 여기 갈 수도 있고요, 여기 갈 수도 있어요. 당연히 그 각각의 확률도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일일 겁니다. X가 여기 갈 확률 삼분의 일, 여기 갈 확률 삼분의 일, 여기 갈 확률 삼분의 일. 근데 B에서 묻는 거는 X가 왼쪽에 갈 확률이니까 그래서도 삼분의 일이다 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해석 다 해놓으시면 실전에서 좀 확률 계산 문제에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 보고요.